저희 회사는 자동차 액세서리를 전문으로 어, 디자인 개발하는 회사고요. 중국산 이런 것보다는 좋은 제품, 차별화된 제품을 만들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요즘 워낙 커피를 즐기시는 또 분들이 너무 많으시고, 그런 분들이 이제 또 차 안에서도 커피를 많이 즐기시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뭐, 어, 오랜 시간 또 즐기실 수 있게끔 어, 그런 부분들에 좀 고민을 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요즘에는 그 커피 전문점이 고속도로 안에도 많이 생겨갖고 테이크아웃 커피를 좀 많이 드시는 것 같으세요. 그러면 이제 운전하는 시간이 고속도로 같은 경우에 장거리다 보니까 그래도 잠 깨려고 드시는 건데 뭐 한 십 분, 이십 분 지나면 뭐 따뜻한 커피는 벌써 미지근해져 있고 또 차가운 커피는 벌써 얼음이 다 녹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한 세 시간 정도만 따뜻하고 차갑게 유지가 돼도 운전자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떻게 보면 다른 데보다도 차에 굉장히 좋은 상품이 이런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보냉 보온 컵홀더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예, 원리는 이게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이 스테인레스의 안쪽과 이 바깥쪽 사이에 진공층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외부로 열이 뺏기는 거를 이 진공층이 잡아서 온도를 좀 유지해주는 그런 원리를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회사 제품은 어 이제 좀 요런 밑에 받침 부분들을 둬서 그런 캔이나 이런 것들이 밑으로 빠지지 않게끔 그런 좀 세부적인 부분들을 좀 신경 쓴 부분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뭐 주유카드나 아니면 뭐 통행권 이런 것들 간단하게 꼽으셔가지고 보관하실 수 있는 부분도 되고, 또 뭐 휴대폰 같은 경우에도 약간 뭐 케이스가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렇게 꼽아가지고 여기에서 이렇게 쓰셔도 그냥 간단하게 잠깐 거치해 놓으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시고, 그래서 저희가 좀, 어, 이 컵홀더의 어, 단순한 기능에서 조금의 이제 이런 아이디어적인 그런 기능까지도 좀 추가해 놓은 그런 <laughs> 상품입니다. 저희가 뭐 인터넷 쪽에 판매도 많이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가능하다라고 하면 뭐 이제 할인점 같은 경우에도 좀 판매를 해보고 싶고, 그리고 좀 욕심 같아서는 이제 커피 전문점에도 조금 이제 어, 판매를 좀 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뭐 그런데도 이제 어, 고객 중에 차를 가지고 계시는 고객도 많이 있기 때문에 차량용 이런 보온 보냉 테이크아웃 쪽에 대한 컵홀더는 또 매칭이 잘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쪽에도 좀, 어, 좀 예, 할 수 있는 그런 쪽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싶습니다. <laughs> 어, 이런 컵홀더처럼 소비자들한테 정말 저희 소비자들한테 맞는 그런 어떻게 보면 니즈를 찾아서 그쪽으로 저희가 기획하고 개발하고 또 그런, 어, 차이점을 만들지 않으면 저희 회사만의 색깔을 찾아갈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런 쪽으로 좀 더 더, 어, 집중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